오, 여기도 정예가 있죠. 정예는 뭐 몇 번 발사하면은 바로 다 잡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달리는 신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히그리드 보상 중에 하나인 강령술사 히그리드 보상으로 카니발 세트를 얻었는데요. 이번 시즌 이십이 카니발 세팅을 이용한 대균열 좀 저단 세팅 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세팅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약간 크림슨 세팅을 이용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러한 세팅으로 한번 준비해 봤고요. 그러면 이제 장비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카나이암, 카나이암 같은 경우에는 자, 말토리우스의 석화된 쐐기, 그리고 스투에트의 경갑, 왕실건의의 반지, 그리고 레일레나의 어둠고리까지 넣어놨고요. 그리고 차, 착용 장비로 살펴보자면 카니발 세트죠. 장갑, 어깨, 투구, 가슴방어구, 바지 이렇게 다섯 부위를 착용해주고요. 주요 옵션이라면 장갑은 지능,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재사용 대기시간을 넣어놨고요. 어깨 같은 경우에는 지능 활력의 광역 피해, 재사용 대기시간, 그리고 투구는 지능, 극대화 확률, 그리고 뼈창으로 주는 피해를 넣어놨고요. 가슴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지능 활력, 뭐 방어도나 정예에게 받는 피해 감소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바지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공통이죠, 지능 캐릭은. 그래서 지능 활력의 방어도로 맞춰놨고요. 그리고 나머지 방어구는 이제 크림슨, 이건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과 모든 자원 소모량 감소, 이걸 좀 이용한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림슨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지능 활력의 생명력 퍼센트, 그리고 방어도까지 있으면 좋겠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지능 활력의 방어도, 그리고 뼈창으로 주는 피해까지 맞춰놨고요. 그리고 손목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나왔죠. 겔민도르의 골수보호대. 자, 보시면 손목방어구랑 목걸이, 이건 이제 냉기 기술로 맞춰놨거든요. 이 냉기 기술로 한 이유는 뼈창을 결정화 냉기 기술로 맞춰놨기 때문이죠. 대균열 단수에서 뭐 냉기 기술로 하셔도 되고 독기술로 하셔도 되고요. 이제 옵션이 뭐 잘 뜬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냉기 기술이 좀 떴기 때문에 이건 냉기 기술로 맞춰놨고요. 그래서 손목방어구는 냉기 기술로 주는 피해, 지능 활력, 극대화 확률, 그리고 보조 속성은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장비, 무기를 살펴보자면 순환의 낫, 피해, 지능의 재사용 대기 시간, 그리고 보조 속성에는 꼭 최대 정수가 달려 있어야 되고요. 레일레나의 어둠고리 효과 때문에 최대 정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보조 속성, 그리고 뼈종 같은 경우로 뼈종으로 맞추는 이유는 뼈종이 이제 옵션 주요 속성이죠. 주요 속성을 좀 맞추기가 좀 되게 쉽거든요. 옵션도 되게 잘 뜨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옵션을 맞추기 위해서 뼈종을 착용을 해줬고요. 뭐 다른 성물을 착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옵션 잘 뜬 게 있다면. 그래서 주요 속성으로는 피해, 지능, 극대화 확률에 재사용 대기 시간, 뼈창으로 주는 피해, 그리고 보조 속성에 꼭 최대 정수 붙어야 되고요. 그리고 액세서리로 살펴보자면 액세서리로 이번에는 요르단, 요르단 반지로 냉기 기술로 주는 피해, 극대화 피해, 그리고 정에게 주는 피해를 넣어놨고요. 이것도 보조 속성에 최대 정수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크리스빈의 선고, 그리고 목걸이는 귀신 들린 환영, 냉기 기술로 주는 피해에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전설 보석으로는 어차피 낮은 단수를 돌기 때문에 강한 자의 파멸과 제이의 복수, 그리고 갇힌 자의 파멸까지 넣어놨고요. 그리고 좀 더 높은 단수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강한 자 대신에 뭐 고통받는 자의 파멸, 전설 보석을 또 이용하셔도 백십 단까지도 충분히 클리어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은 스킬 트리를 살펴볼 텐데요. 자, 스킬 트리로는 왼쪽 마우스에 복제물 저수지, 이게 최대 정수가 좀 백 퍼센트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좀 이걸로 한번 사용해 봤고요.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에는 뼈창, 결정화를 사용하였고, 일 번 스킬에는 피해 질주 증폭, 이 번 스킬에는 뼈갑옷 탈골, 삼 번 스킬에는 포식, 탐식, 사 번 스킬에는 망자의 땅, 얼어붙은 땅, 그리고 패시브 지속기술이죠. 지속기술에는 압도적인 정수, 죽음의 동력, 톱니, 홀로서기를 넣어놨어요. 자, 그러면 대균열 한번 플레이 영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제물 활성화 시켜주고 또 이제 이동을 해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뭐 간단하죠.
다시 차려 시간이 필요해.
이런 식으로 쫙 잡아주고요.
다시 차려 시간이 필요해.
오, 여기도 정예가 있죠.
다시 차려 시간이 필요해.
정예는 뭐 몇 번 발사하면은 바로 다 잡히기 때문에
내게 손짓하는
간단하죠. 데미지도 그렇고. 자, 여기도 멀리서 그냥 쏘기만 하면 되거든요.
조금 더 있어야
멀리서 쏘기만 하면 또 알아서 다 죽기 때문에 간편하죠.
기다려야 한다.
자, 뭐 이런 식으로
기다려야
이걸 또 한번 멀리서 한번 쏴주고 또 속도신단 먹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시간이 필요해.
그럼 여기에 정예가 하나 있으니까 정예부터 한번 잡아주고
시간이 필요해.
난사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죠? 이런 식으로
기다려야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있어야
쭉 잡아주면서 이동을 해주는 거죠. 간단하죠?
조금 더 있어야 한다.
그리고 다음 층 다음 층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쭉 때려주시면 되겠죠?
더 있어야 한다.
쭉 때려주고 또 이동해주고 멀리서만 쭉 때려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더 있어야 한다.
오, 신단이 있네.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그냥 멀리서 때려주고요. 또 잡아줬으면 또 쭉 이동해주고
조금 더 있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조금 더 있어야
얘네들도 멀리서 그냥 때려주면 알아서 잘 녹죠? 간단하죠? 이것도 슉.
더 있어야 한다.
여기도 정예가 있고요. 자, 잡았으면 또 얘도 그냥 멀리서 그냥 때려주기만 하면 알아서 이렇게 클리어가 되네요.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하시면 여러분들도 대균열 백십 단 강령술사로도 이렇게 또 쉽게 밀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서 이번 강령술사, 카니발, 그리고 크림슨 세팅을 이용한 망자의 땅 빌드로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또 그 외에도 또 다른 세팅도 있겠죠. 또 다른 세팅들도 한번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팅으로는 이제 대균열 나중에 뭐 정팟이라든지 정팟 갈 때도 좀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이기 때문에 좀 한번 또 참고해 보시면서 또 대균열 세팅으로 한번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팅은 카나이 한번 살펴보자면 말토리우스의 석화된 세기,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죠. 새로 나온 방어구인 겔민도르의 골수보호대, 그리고 왕실건의의 반지, 레엘레나의 어둠고리까지 착용을 해줬고요. 레엘레나의 어둠고리는 이제 최대 정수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부위에 붙을 수 있는 곳은 다 최대 정수 붙는 게 좋겠죠. 무기랑 보조성물도 최대 정수가 꼭 붙어야 되고요. 지금 저는 없는 경우인데 우선 꼭 무조건 붙은 걸로 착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무기는 순환의 낫을 사용해놨고요. 피해 지능 극 광역 피해로, 그리고 이것도 보조 속성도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가능하니까요. 사백 퍼센트에 또 가까운 걸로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어깨랑 손목 방어구를 저는 이제 오길드를 착용을 해놨어요. 이 오길드가 이제 보시면 이 세트는 받는 피해 감소랑 공격력도 증가하고 삼 세트도 정의에게 주는 피해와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죠. 그리고 전 냉기 기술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스킬도 이제 냉기 기술로, 주요 스킬이 이제 뼈창이기 때문에 이것도 냉기 기술로 해놨고요. 저는 이제 목걸이가 냉기 기술로 떴기 때문에 냉기 기술로 하는 거예요. 만약에 독기술로 좋은 게 떴다 하시면 독기술로 가시면 되겠죠. 냉기나 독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오길드 같은 경우에는 어깨는 지능 활력 광역 피해에 전 자원 소모랑 감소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손목방어구에는 오길드는 냉기 기술을 주는 피해에 지능 활력 극대화 확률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히그리드 보상으로도 얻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신세트, 강령술사 신세트, 투구, 그리고 가슴방어구, 장갑, 바지, 신발 이렇게 착용해놨고요. 투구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퍼센트를 좀 넣어놨고요. 보석으로. 그래서 지능 활력 극대화 확률, 그리고 가슴 방어구는 지능 활력 방어도. 왜냐하면 이제 지능 캐릭이잖아요. 강령술사도 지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모든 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이제 지능 활력 방어도로 해놨고요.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지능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그리고 광역 피해 이렇게만 있어도 좋겠죠. 또는 뭐 나중에는 이제 지능 대신에 공격 속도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도 거의 고정이죠. 지능 활력 방어도. 신발은 지능 활력 방어도에 뼈창으로 주는 피해가 좀 베스트일 것 같고요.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대인티의 속박, 지능 활력 방어도에 생명력 퍼센트, 그리고 보조 속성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걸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빈의 선고, 원소의 해동, 귀신들린 환영 이렇게 넣어놨고요. 크리스빈은 이제 공속, 그리고 극대화 피해, 광역 피해, 그리고 보조 속성이 최대 백 퍼센트까지 붙기 때문에 백 퍼센트에 가까운 걸로 해주시면 가장 베스트일 것 같고요. 일반템 같은 경우에는 칼대산을 못하니, 못하니까 고대로 하시면 이제 칼대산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일반템 끼고 계시다가 나중에 고대템이 좀 나왔다 하시면 그때 이제 고대템으로 하고 칼대산까지 하시면 더욱더 강력해지시니까 그러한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원소의 해동 같은 경우에는 지능, 뭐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도 좋겠지만 광역 피해까지 있는 게 좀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그리고 광역 피해, 그리고 보조 속성도 마찬가지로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가능하니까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걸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귀신들린 환영도 이제 저번 시즌부터 리메이크가 됐죠. 그래서 이제 귀신들린 환영은 거의 강령술사 필수로 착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귀신들린 환영은 전 이제 냉기 기술로 주는 피해, 그리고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로 맞추는 게 좀 가장 베스트고요. 전설 보석은 마찬가지로 이제 갇힌 자의 파멸, 고통받는 자의 파멸, 제이의 복수 이렇게 세 가지 착용하시면 되고요. 정파 세팅이랑 좀 다 비슷하다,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중에 이 세팅으로. 그리고 스킬 트리. 스킬 트리로는 왼쪽 마우스에는 사신의 낫, 서리의 낫, 오른쪽 마우스에는 피해 질주 증폭, 일 번 스킬로는 약화, 요절, 이 번 스킬에는 뼈갑옷 탈골, 삼 번 스킬에는 뼈창 결정화, 사 번 스킬에는 복제물 저주의 영상. 뭐 저주의 영상 대신에 뭐 피아뼈 하셔도 되고, 근데 전 제가 봤을 때는 저주의 형상이 좀 그나마 좀 괜찮은 세팅인 것 같아서 저주의 형상을 우선 넣어봤고요. 스킬은 좀 뭐 자기한테 좀 입맛에 맞는 걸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속기술에는 이제 압도적인 정수, 이건 레일레나 효과를 보기 위해서 최대 정수를 좀 더 증가시키기 위해 압도적인 정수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최후의 섬김, 이거 한 번 더 살 수 있죠. 이것도 뭐 쿨타임이 있지만 쿨타임이 되기 전에 뭐 죽으면 죽는 건데 쿨타임 이후에 또 다시 쿨 돌았을 때는 또 사용할 수 있는 패시브이기 때문에 최후의 섬김도 하나 넣어놨고요. 그리고 홀로서기, 방어도도 증가하기 때문에 홀로서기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톱니. 이건 이제 뼈창 딜이랑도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톱니를 하나 넣어놨고요. 자, 그러면 대균열 백십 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복제물 키고 몹들이 있으니까 탈골 걸고,
내가 쓰러뜨릴 수 있다.
자,
많은 것을
몹들이 살골에 걸리면 또 데미지가 엄청나게 또 들어가기 때문에, 와, 근데 이거 투창병이네요, 이거. 와, 투창병에 박치기까지. 투창병의 박치기는 진짜 아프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내게 손짓하는
자, 그리고 길은 이제 위에 쪽이잖아요.
기다려야 한다.
자, 정수가 없으니까 몹들 치면 또 정수가 차겠죠.
조금 더 있어야 한다.
투창병이 진짜 아프니까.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
자, 탈골 걸고, 어, 정수가 없네. 자, 생구 먹어놓고 또 거의 멀리서 좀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의한테는 요절도 걸어놨고 탈골 쓰고, 냉기계 쓸 때 이렇게 치면 또 딜이 엄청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하죠. 그리고 다음 층.
기다려야 한다.
오호, 다음 층 거수인데 저주 우선 다 걸어놓고, 와, 한 방이죠 거의.
네가 있을 자리는
탈골 걸고 냉기 기술 피해주고 바닥 장판이죠. 장판 피해주면서 좀 최대한 좀 멀리서 좀 때려주면 되겠죠? 어? 속도가 나왔네? 속도 나오면 또 좋은 게 달리기가 좀 빨라져요. 때리는 것도 그렇고. 그 이번 시, 시즌 때 이제 이십이 시즌 때 신단 효과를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신단 효과가 또 이번에 또 엄청 너프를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데미지가 좀 생각보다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신단 효과는 좀 크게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수 부족하면 좀 때리면서 정수 좀 채워주고,
기다려야 한다.
여기 위에 또 정예가 하나 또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우선 큰 맵이거든요. 큰 맵이니까 좀 퇴제한 좀 먹으면서 가는 게 좀 좋겠죠. 우선 정예 하나는 있고 여기서 팝업은 되고, 오케이. 그럼 신단 먹고 얘를 좀 때려보죠.
다시 차려. 시간이
그리고 팝업 시키면 또 이제 일 분 동안 지속이기 때문에 정예 잡는 시간은 충분하죠. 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뭐 백십 단도 좀 무난하게 깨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제가 앞에 영상에 또 이제 일균 세팅이 있잖아요. 일균 세팅 알려드린 세팅으로 또 대균열 쫄들이 빨리 잡히는 구간 정도? 한 제가 이것 그것도 한 백십 단? 백일 단 정도까지도 테스트 해봤기 때문에 백일 단 정도까지도 좀 빠르게 파밍도 가능한 세팅이라는 거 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에 영상에 이제 일균 세팅으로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어요. 일균 세팅에서도 이제
돌아가야겠다.
그 스튜디스 강갑이나 천벌의 손목방어구 또는 고대의 파르산으로 하시면 또 편하게 또 세팅도 가능하시니까 또 그런 것도 참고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